짜잔! 오늘은 해나의 What's in my bag. 이거는 약간 은근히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What's in my bag은 뭐 유튜브의 단골 컨텐츠이기도 하니까 나도 한번 해야지 싶어서 가져왔는데, 장담하건대 전 가방에 어떤 손도 대지 않은 채로 그냥 평소의 가방 상태를 그대로 들고 왔어요. 여기 와서 지금 가방에 뭐가 있는지 슬쩍 봤는데 좀 당황스러운 부분들이 좀 저도 있어요. 근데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은 제가 구매 대행으로 <laughs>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요즘 이 매장을 들어가려면 정말 그, 그 오픈런을 해야 되고 들어갈 수가 없어서 나오기 전부터 예약을 해놓고 구매 대행을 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이 가방을 빨리 받아서 또 다녔거든요. <laughs> 어디서부터 꺼내야 되는 거야? 나눠야 돼? 아니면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꺼내면
일단 탈탈 털어봐야 돼요.
안 돼. 과자가 부스러져 있다고. <laughs> 괜찮아?
가방이에요?
아 그래, 뭐 이 김에 나도 가방 청소 좀 하자.
합시다!
어, 어떻게 뭐 가루 나와. 어머, 과자 나온다.
세상에 가방에서 과자가 나오는
어떡해. 이런 걸 보여주기도 하나요? 왓츠인마이백 콘텐츠에서? 이런데 이렇게 보여요. 여기 과자 부스러기가. 대박. 어떻게 하면 어디서부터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여기 이게 자그마한 파우치가 사실 이 가방에 포함이 돼 있거든요. 여성용품이 하나 <laughs> 보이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제 현금이 좀 있어요. <laughs>
얼마인지 봐볼게요.
현금이 지금 몇 개 떨어져 있죠, 이렇게. 어머머, 여기 과자 부스러기래. 발레 파킹비도 매번 내야 되는데 현금만 받는 경우가 너무 많고, 최근에 골프 라운딩을 다니면서 현금이 필요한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현금만 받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현금이 갑자기 뭉텅이로 있는 건데, 열려, 열일곱, 칠만, 어머 여기 초, 어. 팔만 원, 십팔만 천 원, 십팔만 천 원을 현금으로 들고 다니는 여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laughs> What's in my bag에 현금이 있고요.
근데 왜 지갑에 안 넣어 다녀요?
아니 왜냐면 지갑이, 잠깐만.
아, 있어요, 지갑도?
<laughs> 지갑도 있지. 지갑도 있는데, 아, 이 지갑도 꽤 오래 썼어요. 지금 한 사 년 된 것 같아. 근데 지갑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현금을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들고 다니네요.
약간 시장 아주머니 같아요.
그 원필님 그 콘서트 갔다 와가지고 받았던 사진도 들어있네, 여기. <laughs> 이월달 삼월? 이월? 이, 삼월쯤이었던 걸 그렇게 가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거? 너무 더러워. 다시 정리한 가방으로 찍자. 어떡해 이거를. 제가 또 목이 많이 또 아파요, 자주. 그래서 이제 홀스, 홀스 아시죠? 홀스.
근데 왜 홀수 샀다고 놓고.
이게 다 먹은 거지. 이게 여러분 얼마나 그 도덕, 사람의 도덕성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까? 먹고 딴 데서 이렇게 버리지 않고 항상 이 가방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 쓰레기만 남아있는 거예요. 홀스 사탕 껍질이. 그래서 이렇게 홀스를 먹었던 저의 모습. 그리고 이것도, 아, 이거 제가 요긴하게 먹고 있었는데, 요거 이 찰떡파이, 돼지바 찰떡파이를 우리 또 조조클럽의 치킨무가 간식으로 이렇게 한 박스를 크게 보내주셨어요. 제작진이랑 나눠 먹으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를 저희 소품 있는 자리에, 조조클럽 소품 자리에다가 과자 박스를 이렇게 놓고 배고플 때마다 이렇게 꺼내 먹었거든요. 근데 가방에도 몇 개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먹었는데, 또 이 비상식량! 배가 고프면 짜증을 많이 내니까 그래서 이게 있는 거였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뭐가 어떻게 잘못된 건지. 아, 그리고 약간 이상한 게 되게 많네. 왜냐면 아, 이거 <laughs> 아니, 과자가 지금 나 묻어서 그래. 압박 스타킹. 압스. 요즘 워낙 많이 나오잖아요. 뒤집어져 있네. 왜냐면 제가 다리 부종이 좀 있는 타입이고 심해가지고 가끔씩 이거를 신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갖고 다닐 때가 좀 있는데, 그냥 언제든지 신을 수 있게끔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압박 스타킹을 또 가지고 있었고, 이거 오늘 과자 부스러기는 대신 치워주시는 거죠?
아니, 다시 가방에 가져가셔야죠.
가방에 다시 가져가라고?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일단 제가 칫솔을 들고 다니는데, 휴대용 건, 이게 충전해서 쓰는 전동 칫솔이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이렇게 케이스가 딱 있잖아요? 딱 열면은 이거 이 필립스 거예요. 짜잔, 예쁘죠? 원래 이렇게 초록색인데 흰색도 하나 사서 바꿔 껴서 색깔을 믹스 매치를 한 거예요. C타입 충전이라 좋아. <laughs> 뭐가 이렇게 다 붙어있어. 무슨 어디서 뭐라 그래, 유적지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딸 뭐, 치약 같이 또 필요하니까 있고요. 일회용 칫솔도 이런 게 있잖아요. 저 무조건 챙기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또 없을 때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일회용 칫솔 있으면 무조건 챙기고, 일회용 치약이 또 하나가 나왔어요. 아, 이것도 치약이에요. 이건 거품 치약인데, 이거 디스콜 K 치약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거품을 입에다가 이렇게 짜면은 가글처럼 닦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임산부도 사용할 수 있, 있는 치약인데 엄청 개운해요. 가글 하면 그 즉시는 개운하고 엄청 맵고 상쾌하지만 사실 텁텁함이나 찝찝함 남잖아요. 근데 얘가 제일 제가 써본 것 중에서는 진짜 양치 한번 하고 온 듯한 느낌을 좀 가장 가깝게 내주는 친구여가지고 치약으로도 쓸 수 있어요. 치약처럼 거품 짜서 쓸 수 있고 가글로도 사용 가능한. 뭐 이렇게 정리가 될까 이게? 그냥 한다요?
네.
<laughs> 어떡해. 선크림 요즘 잘 갖고 다니고, 사이즈가 좋아서 선크림 이거 잘 갖고 다니는데, 크리에이터 아우라 엠님 있잖아요. 그 만드신 브랜드예요. 제너럴 컨셉이라고 해서. 근데 요번에 이게 신상이거든요. 어, 유브이 제품이 나왔는데 이거 그래서 제가 집에 지금 여덟 개 사놨어요. 너무 괜찮아서 주변도 좀 주고 막 하려고.
약간 요렇게 이런 제형인데요. 완전 그냥 수분크림 같이 되는 제형이고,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 되게 힐링되는 그런, 뭐라 그래, 약간 대나무 민트 향이라고 해야 돼. 이게 향이 정확하게 뭔지 제가 모르겠는데, 근데 마무리감이 진짜 깔끔하고요. 수분감이 되게 많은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어서 그렇다고 해서 끈적끈적하게 남지 않기 때문에 이게 되게 쓰기 좋더라고요. 샵에 가면 꼭 메이크업 전에 그 약간 몽글몽글한 수분크림을 깔아가지고 정리 한번 해주거든요. 그렇게 해야지 피부가 뭔가 화장이 찰떡같이 먹는데, 그때 깔아주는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어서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뷰티를 가보자. 핸드크림을 보여드릴게요. 브이엔에이라고 해서 좀 뜨고 있는 신생 브랜드인데 아시는 분들은 뭐 쿠션으로도 좀 많이 알고 계시고 그럴 거예요. 여기 가든워크 향이거든요. 브이엔에이 scented 핸드크림 향이 진짜 좋아요. 약간 디올 같다고 해야 되나? 패키지가 약간 디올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이 패키지도 예쁘고 향이 너무 좋아요. 제 주변에서 이렇게 써본 분들이 다 향이 너무 좋다고 했던 그 핸드크림이에요. 사용감도 너무 좋고 남자분들이 써도 너무 좋은 향. 약간 그냥 성별 상관없이. 그리고 이거는 런드리유 이거 손 소독제거든요. 이거 이렇게 미스트 형식이어서 이렇게 생겨가지고 칙, 칙 이렇게 뿌리면 되는 건데, 이렇게 뿌리고 쓰면 되는 건데 이 향이 미쳤어요. 손소독제 중에 이렇게 좋은 향은 만나본 적이 없어서 분사되는 것도 기분 안 나쁘게 이렇게 되게 고르게 확 분사가 되는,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향이 좋고, 실제로 이거를 소독제를 이렇게 쓰고 나면은 향수를 뿌린 듯한 느낌 때문에 아마 주변 사람들이 어, 이게 무슨 향이야? 할 거예요. 이게 이름이 Moist Perfumed Spray거든요. 그래서 보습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소독제를 뿌렸는데도 하나도 건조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좋은 점이고, 은근히 대용량이기 때문에 주변에도 뿌릴 때도 있고, 골프백에도 하나 들어있는데 골프 장갑이 그렇게 더럽대요. 골프를 하다 보면 이거를 뺐다 꼈다 하는 게 너무 귀찮기 때문에 골프 장갑을 낀 채로 과자도 먹고 얼굴도 그냥 이렇게 만지고 막 머리도 만지고 하거든요. 솔직히 이 장갑 낀 손으로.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장갑에도 살짝 이렇게 뿌리면 어쨌든 이게 가죽이기 때문에 멀리서 이렇게 뿌리면 좀 소독도 되고 향도 좋고 해서 그 용도로도 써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요즘 그냥 만능템이죠. 알코올도 지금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소독 효과도 확실히 있고, 그러면서 어, 향도 좋고. 쿠션이 아, 세 개나 들어있네요. <laughs> 사실 제가 쿠션을 뭘 다 가지고 다니느냐는 지금 제 상황에서 그렇게 의미가 크진 않아요. 제가 너무나 많은 쿠션을 테스트를 하고 방송을 하고 써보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손에 집히는 대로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개씩 있는 거예요. 아우, 너무 더러워 지금.
그래서 웨이크메이크 요거 비건 쿠션이랑 겔랑 쿠션이랑 동인비에서 나오는 요거 이제 파, 판매되는 제품은 아닐 거예요. 이게 그냥 증정되는 쬐끄만 미니 쿠션인데 이게 너무 사이즈가 좋아서 사실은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세 가지 쿠션이 들어있네요. 아 근데 은근히 제가 손이 많이 가는 게 웨이크메이크. 그냥 사용하는 느낌이 너무 좋고 깔끔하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아하고, 씨 이십일 페탈 색상이거든요. 핑크 베이스의 이십일 호인데 색상이 되게 밝아요. 제가 봤을 때 십칠 호 정도 되는 밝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밝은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웬만한 십칠 호 쿠션의 밝기이기 때문에 너무 잘 쓰게 되는 것 같고, 겔랑 같은 경우는 좀 화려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이렇게 좀, 아 여기 있네, 이거네. 원래 케이스가 있어요. 아 이게 여기 있었네. 어 갑자기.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고급스럽게
아, 아빠 품인 줄 알았어.
아니야. 이렇게 쿠 이렇게 다, 가지고 다니는 어, 겔랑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요거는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느낌이 있는 거고, 웨이크메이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즘 스타일의 어떤 이 뭐라 그래? 어, 약간 오브제 같은 느낌으로, 돌멩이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 젊은 감성? 어, 깔끔하고 약간 그런 감성이 있는 그런 패키지를 가지고 있어요. 동인비는 무엇보다 근데 전 이런 사이즈의 쿠션이 사실 잘 없다 보니까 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열어보면요, 너무 사용하기가 귀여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어우, 립이 많이 들어있네요. <laughs> 덕분에 가방 정리도 하고 좋네요. 제가 좋아하는 그 립 브랜드가 있는데 이거 롬앤이죠. 롬앤인데 blur fuzzy tint라고 해가지고 입술 주름 싹 메워주면서 아주 말끔하게 블러 처리한 것처럼 만들어주는 이 제형이거든요. 입술 상태가 늘 그렇게 좋지 않아요. 맨날 잘 뜯고 이래서 어떤 저의 입술의 단점이나 표면을 매끄럽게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커버해줄 수 있는 이런 제형의 티, 어, 틴트 립을 좋아하는데 롬앤에서 이걸 기가 막히게 제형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정말 그 블러 처리한 듯한 필터 씌운 듯한 느낌을 잘 만들어주고, 그 중에서도 정말 애정하는 색상이 사실은 이 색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진짜 한 세네 개씩 계속 쟁이고 있거든요. 혹시나 그냥 단종되거나 이럴 그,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그래서 이 색상이 비비 캔디. 완전 cool hot pink예요. 이거 잘 바르면 진짜 얼굴이 쨍 하고 하얘 보이거든요. 되게 청량해 보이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깔인데 이거 어떻게 제가 이걸 알게 됐냐면, 우연히 제가 리코씨 립을 봤는데 그게 집에 와서도 그 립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근데 리코가 그때 자기가 뭘 발랐는지 기억을 할라나?
싶어가지고 그냥 안 물어보고 한 한 달 정도가 지났어. 근데 그 립이 계속 생각나는 거야. 어, 진짜 한참 지나고 리코한테 그때 우리가 같이 찍었던 사진이 있어서 사진을 보내면서 근데 너 이날 립 뭐 발랐는지 기억이 나? 했는데 리코가 정확하게 나 이날 이거랑 뭐 포렌코즈의 어떤 립을 발랐다라고 알려주는 거야. 제가 그때 알게 된 립이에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이거는 계속 잘 쓰고 있는, 제형도 색상도 너무 마음에 드는 어, 립이고, 그래서 이 같은 라인으로 막 다른 색상도 쫙 사서 썼었거든요. 다 예뻐서 잘 쓰고 있고, 이거는 발렌티노 뷰티 립스틱이에요. 한창 이게 런칭하고 나서 되게 핫했었거든요. 이것도 제형 되게 좋고, 근데 생각보다 엄청 손이 많이 가진 않는데 이렇게 안에 턱턱턱 할 때 쓰는 용도로 쓰게 되는 것 같아. 왜냐면 제가 막 풀 립으로 레드를 바르거나 이런 일이 없어서 이렇게 쓰게 되는 것 같고, 되게 부드럽고 제형은 좋고, 쉔 각인도 제가 스스로 했어요. 선물 받은 거 아니야. 내가 스스로. 근데 이거 패, 패키지가 또 예쁘니까 어, 한번 사봐야 되잖아 또. 아, 요즘 또 내 최애 색상이에요. 어뮤즈. 어뮤즈의 슈 벨벳. 근데 꽃보라 색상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뭐 같은 계열이야. 아까 보여드렸던 비비캔디랑. 근데 조금 더 쨍한 느낌인데 이게 입술 안쪽에 바르면 전 그렇게 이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꽃보라 색상. 약간 진짜 보라끼가 있는 약간 요런 제형이 정말 입술이 예뻐 보이게 만드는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이어서 슈 벨벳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laughs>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리퀴드. 이번에 새롭게 나온 헤라 제품인데 요거 제가 지금 들고 다니는 색은 립 모닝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 색상은 베이스로 바르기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색상 보여드리면 이런 색상인데 발색이 워낙 선명해서 옅게 발라주면 청순하게도 되고 선명하게도 되는 그런 색상이에요. 립 모닝 색상. 약간 썸네일 약간 이렇게 해주세요. 프로페셔널해 보이게.
아니, 아까 그 돈이 돈.
<laughs> 요거는 두 개는 립밤 느낌의 컬러 립밤. 클레드포 보떼 립밤인데 패키지가 되게 얄쌍하고 슬림해가지고 갖고 다니기가 좋은데요. 이렇게 바를 수 있는 거고, 요거는 동인비 거예요. 동인비에서 방송하고 제가 또 가지고 다니고 있는 어, 립인데 이거 실제로 약간 정말 세럼 바른 듯이 촉촉해져가지고 좋아하는데 그냥 사실 쌩얼에다가 발라주기 너무 좋은 립밤이 또 이런 컬러 립밤이기 때문에 어쩌다 보니 또 두 가지가 제 가방에 <laughs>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립만 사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들어가 있네. 그리고 보여드릴 거는 일단 차키. 예쁘죠? 제가 이 케이스를 또 따로 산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예쁘죠?
이거까지 옆에 뭐 차 번호도 달려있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뭐 이런 타이타닉 명대사도 넣어놨고, 저 타이타닉 엄청 좋아해요. 여기 Make each day count 라고 되어 있어요. 그 하루하루를 소중히, 순간순간을 소중히 생각하고 열심히 살자라는 의미를 얘기하면서 이제 딱 건배를 하는데, 그 장면이 제가 잊혀지지 않고 너무 임팩트 있게 남고 실제로 제 인생의 모토예요. 그 순간을 행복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자 해가지고 키링에 보면은 여기 루이 이름도 적혀 있고, 그러니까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글귀랑 루이랑 같이 이렇게 담아놓은, 저 이런 귀염뽀짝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놨다 해가지고 차키도 있고요. 향수, 아유, 많이 썼다. 프레시 향수예요. 프레시 향수 되게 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되게 손이 많이 가고 너무나 좋아했던 향수, 이 라이프라는 향수예요. 사실 저도 이거를 방송을 하면서 접하게 됐는데, 한번 뿌려야지. 이것만 뿌리면 제 기분이 좋아져서 사실 막 방송 전이나 아니면은 <coughs> 먹었어.
이런 향수 설명 너무 처음이야.
너무 매력적이에요. 이 향수는 따뜻한 사람인 것 같은데 항상 웃고 있는 사람 같은데 다가갈 수 없는 뭔가 굉장히 신비로워 보이는 그런 분위기를 풍긴다고 해야 되나? 되게 오묘한 향이어서 너무 좋아해서 이거를 벌써 이만큼 썼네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고, 작은 사이즈여서 갖고 다니고 있어요. 삼십 밀리리터 프레시 라이프 향수고.
해나님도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길 원했어요.
뭔 질문이 그래요?
따뜻한데 다가가기 힘들고 이런 느낌?
근데 제가 선호하는 이미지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막 마냥 누구나 접근하기 쉬운, 너무너무 사람 좋아 보여, 약간 이런 거를 그렇게 원하진 않아요. 아, 뭔가 되게 친해지고 싶은데 아, 막상 말을 걸기는 조금, 조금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약간 그런 이미지가 되게 좀 달라 보이는 게 있잖아. 저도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고 되고 싶, 그러니까 되게 매력적인 사람으로 비춰졌으면 하는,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저는 약간 그 이 향이 약간 그런 식으로 저를 포장해 줄 수 있지 않나.
그런 사람 같아요, 근데.
아, 진짜요?
음.
아무 말에 막 하는 것 같은데?
다음 갈게요.
<laughs> 그리고 일단 요거 앞에 보이는 거 도장이에요. 근데 제가 원래는 인주까지 같이 다, 가지고 다니는 그 도장을 쓰다가 어느 순간 그게 너무 인주가 가방에 막 이렇게 가-, 뚜껑 열리고 막 난리가 나고 막 이런 걸 겪으면서 또 이것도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선생님들이 옛날에 칭찬합니다 그 도장 찍어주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찍으면 도장이 찍히는. 아, 여기도 과자가. 에어팟을 근데 안 쓴 지 너무 오래돼서 가방에 있는지도 몰랐다. 이게 충전돼 있나 모르겠네. 어, 충전 다 돼 있어 지금. 풀로 돼 있어. 초록색 불 들어와. 카페나 식당에 있을 때 줌 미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화상 미팅을 해야 될 때는 이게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방 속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또 이거 산 거라고, 케이스를. 프로퍼 빌롱잉스라고 해가지고 알아요? 프로퍼 빌롱잉스 가죽 느낌이나 뭐 저 그냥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가 저랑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했고, 그래서 제가 같이 산 게 제 명함 지갑까지도 거기서 구매를 해서 이거, 이것도 프로퍼 빌롱잉스거든요. 여기도 그래서 보면은 프로퍼 빌롱잉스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긴 한데 명함을 드릴 일이 있을 때가 많으니까 이렇게 명함이 들어가 있죠. 정말 볼품없는 그 내용물이 흘러나온 것 같지만 또 안에 보면은 뭐 지금 프로페셔널한 그 어떤 라이프가 느껴지지 않나요?
And 과자가루.
<laughs> 뭐라고요?
And 과자가루.
아, and 과자가루? 어, 이건 내 나의 도덕성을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했잖아, 내가. 과자가루도 바닥에 흘리지 않고 가방에 넣어오는. 이건 뭐야? 어, 이거 홀스 껍질 같아. 다른 그 포, <laughs> 포장지 같아요. 어? 이런 것까지도 어때요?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 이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모르는 뭔가가 잔해물이 있고요. 팔찌가 부러졌는데 팔찌도 제가 버리지 않고, 팔찌가 부러졌는데 그냥 갖고 있었어. 땅바닥에 버리지 않고. 약이 있어요, 이제. 다이어트 보조제는 뭐 늘 갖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밥 먹을 때마다 하나씩 꺼내 먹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챙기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뭔가 되게 <laughs> 큰 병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저희 어떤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이 제가 편두통이 있을 때마다 꺼내 먹어야 되는 약통이에요. 안 좋은 컨디션일 때 저는 약간 무조건 두통으로 이어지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이게 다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약한 부분이. 편두통 약을 항상 상시 챙기고 다니지 않으면 방송할 때 가끔 이게 편두통이 있으면 진짜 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상시 챙겨서 다니는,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제가 이렇게 과자 부스러기만 남은 어떤 가방 What's in my bag 컨텐츠를 찍은 것 같은데, 뭔가 꿀템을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실제 저의 생활이 느껴지는 그런 가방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진짜 약간 리얼, 현실 버전이고, 어, 여러분들께 진짜 약간 고심을 해서 아, 나 이런 거 추천하고 싶어, 어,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어 하는 그런 꿀템들이 있으면 정리해서 다시 한번 그런 버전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런 버전을 원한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다음번에는 조금 더 정돈된, 어, 방송용 What's in my bag을 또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